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콜롬보의 기후는 열대의 매력을 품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는 날에도 도시의 에너지는 가득 차 있으며 물방울이 떨어지는 모습은 평화로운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여행 중 느껴지는 상쾌함과 고요함은 여러분을 매료시킬 것입니다. 언제든지 파도 소리를 들으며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콜롬보의 해안선, 푸른 하늘 아래 높이 솟은 건물들과 멋진 바다가 어우러진 풍경이 여행의 긴 여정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곳은 매일매일이 휴양지처럼 느껴집니다. 다양한 문화가 얽혀있는 콜롬보의 거리에서는 흥미로운 광경들이 펼쳐집니다. 길거리 음식과 다양한 상점들이 손님을 반기며 활기찬 분위기 속에서 진정한 스리랑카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탐험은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페어웨이 콜롬보는 현대적이고 청결한 4성급 호텔로 친절한 직원들과 훌륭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레스토랑과 편리한 위치로 즐거운 숙박을 보장합니다. 페어웨이 콜롬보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각기 다른 여행 스타일에 맞출 수 있습니다. 디럭스 패밀리 룸부터 슈페리어 스위트까지 모두 현대적이면서도 아늑한 분위기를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필요에 맞는 편안한 공간에서 휴식과 여유를 즐겨보세요. 이 4.0 성급 호텔은 콜롬보의 중심에 위치해 있어 최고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청결하고 잘 관리된 공간에서 친근한 서비스와 함께 편안한 휴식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가족여행이나 비즈니스 출장 모두에 적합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페어웨이 콜롬보는 24시간 룸서비스, 무료 와이파이, 피트니스 센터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골프 코스와 공용 라운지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투숙 중에는 언제든지 필요한 서비스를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풍부한 메뉴를 자랑하는 레스토랑과 커피숍에서 맛있는 다이닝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침 뷔페는 신선한 재료로 매일 제공되며 언제든지 룸서비스를 통해 편리하게 식사할 수 있습니다. 콜롬보에서 특별한 미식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 콜롬보의 중심부에 위치한 코트야드 콜롬보는 편리한 교통과 친절한 서비스로 여행에 최적화된 숙소입니다. 맛있는 조식과 다양한 시설을 즐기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코트야드 콜롬보의 객실은 여행객의 편안한 숙면을 위해 다양한 편의시설로 꾸며져 있습니다. 케이블 TV와 고급 욕실 용품이 마련되어 있어 하루의 피로를 풀고 안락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숙소는 콜롬보 시내 중심에 위치하여 관광 명소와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다양한 프런트 데스크 서비스 덕분에 편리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무료 주차와 교통편 서비스로 편안한 여행을 지원합니다. 호텔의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에서는 청소 서비스와 드라이클리닝 서비스를 제공하여 귀찮은 걱정 없이 머물 수 있습니다. 수영장, 피트니스 시설, 그리고 도서관은 여가 시간을 즐기기에 완벽한 공간입니다.
맛있는 조식과 다양한 식사 옵션이 있는 카페와 바에서 편안하게 식사를 즐겨보세요. 여유로운 저녁 시간을 위해 바베큐 시설과 외부 식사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특별한 밤을 보낼 수 있습니다. 스리랑카 콜롬보의 만다리나 콜롬보 호텔은 훌륭한 시설과 편리한 위치, 친절한 서비스로 손님들에게 인기입니다. 다양한 스포츠 시설과 맛있는 조식 메뉴로 만족스러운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만다리나 콜롬보는 총 80개의 다양한 객실을 보유하고 있어 각 손님의 취향과 필요에 맞는 완벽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28제곱미터 넓이의 디럭스, 트윈 또는 더블부터 34제곱미터 프리미엄 객실까지 모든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린이 무료 숙박 정책으로 가족여행에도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호텔은 2016년에 지어진 최신 시설을 자랑하며 콜롬보 중심에서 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공항과의 접근성도 뛰어나 여행자에게 매우 편리한 위치를 제공해 스리랑카의 아름다운 도시를 탐험하기에 이상적입니다. 만다리나 콜롬보는 24시간 피트니스 센터와 실내외 수영장, 볼링장 등 다양한 시설을 제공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안전금고 및 룸서비스 등 고객의 편의를 위한 세심한 배려가 돋보입니다. 비즈니스 및 레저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다채로운 서비스로 완벽한 휴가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기호를 만족시킬 수 있는 식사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24시간 운영되는 룸서비스와 커피숍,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조식 뷔페와 할랄 추천 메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쾌적한 분위기로 여행의 피로를 풀어보세요.